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풋볼 스트라이크를 해봅니다. 영상 올린 거는 처음인데 하여튼 오랜만이에요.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탈리아만 하기 때문에 어려운 상대네요. 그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정확도를 키워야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 이것도 막으시네. 계획대로 데리고 있어요. 오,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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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크로스바 맞고 골 넣었습니다. 파넨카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잘못 찼다. 21렉이긴 하니까, 나한테 상대가 안 되겠지. 이번 거는 연습이었고요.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까고 시작할게요. 프리미엄 카드 제발! 우선 옷 좀 한번 관리 좀 해볼게요. 이게 낫나, 이게 낫나. 이게 낫긴 하죠? 여기. 오케이. 골키퍼도 오케이. 이번 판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딱 스타일이 뭔가 잘할 것 같이 생겼었어요. 슈팅 파워가 세네요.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오, 이걸 느네. <laughs> 제가 골키퍼에 소질이 없어서. 이런. 근데 못 먹지 얘네? 파넨카 슛 한번 해줘야 되나? 이거 안 되겠군.
아, 이 판하고 한번 잉글랜드 다시 한번 갈게요. 다시는 아니지만 영상 처음으로. 까비. 오케이. 둘 다 못 넣었으니까 이제. 아, 방향 잘못 잡았다. 아, 이분은 잘 못 차시는 것 같아. 골키퍼를 잘하시고 잘 못 차셔. 요걸 당연히 막지. 요거를, 아, 넣나요? 아, 이런 골키퍼를 잘하시네. 아, 이번 거 넣어야 된다. 골! 뿌르뿌뿌뿌. 이번 거 막죠? 어? 어? 뭔가 잘못됐는데? 그렇지. 그래서 막으면 돼. 제발. 이거 안 되겠군. 안 돼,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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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오케이. 내가 넣으면은 상대편도 넣고, 내가 못 넣으면 상대편도 못 넣는 것 같은데? 지금 상태로 이겼습니다! 뿌, 뿌뿌르뿌르, 뿌, 뿌뿌르뿌르, 뿌. 오케이. 그러면은 이번 거 잉글랜드 가볼게요. 내가 이렇게 C자 모양으로 쳐주면 잘 되더라고요. 가마차기 할 때는. 아, 이번 거 망했다. 오케이. 이. 자연스럽게 싹 부드럽게.
라라라라. 와, 이거를? 아, 지겠다. 아, 졌다. 아, 요즘 오랜만에 해서 실력이 떨어졌네. 아, 이번에 한번 스페인 가볼게요. 못하지만. 제발. 아, 10렙 정도 같은 렙이네요. 아, 이거를 못 넣어. 아, 잠시만. 방금 쟤 뭐였지? 근데 왜 난 못 넣었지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컨텐츠인가? 아, 저 사람 유튜버 아닐 텐데. 아, 나! 오케이. 아, 방금 저 사람 뭐였지? 먼저 막는 거? 이번 거 못 넣어, 걔는. 아, 페이크에 속았습니다. 제가 좀 잘 속아요. 이거. 까비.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. 아, 제발. 오케이. 요거는, 왔다. 돈 잃었어. 그러면은 이탈리아 한 판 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 아이고야, 이번 판 망했어. 아, 할 수 있겠는데? 왜 안 먹어줘, 이거? 오케이. 이번 거 넣고 다음 거 넣으면은, 아, 내가 어디다 쳤지? 잠시만, 나 건들지도 않았는데? 뭐지?
여러분, 뭐죠? 드래그 하지도 않았는데? 그러면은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보도록 하죠. 바이!